습관적으로 초조한 성격을 고치고 싶다면 마음이 초조하고 갑자기 불안함이 찾아오는 성격의 사람이 우리 주위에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스스로도 고치고 싶지만 잘 고쳐지지 않는 것이 사실이고 또 걱정입니다. 이것이 버릇인지 성격인지 병인지 알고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요번에는 이런 초조한 성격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할 수 있는 일만을 생각하도록 하세요. 매사가 초조한 사람은 걱정이 많은 상태일 때가 과반수를 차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뭔가 알 수 없는 불안한 감정이 가슴 한켠에 자리 잡고 있는 듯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현재가 아닌 미래의 일들을 미리 걱정하는 버릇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작은 쓸데없는 걱정들이 자신을 괴롭게 하고 있다는 것을 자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미래를 걱정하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을 걱정하고 쩔쩔매는 것은 현명한 행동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보다 현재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매사에 고민이 많으면 실생활에서 크고 작은 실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실수가 많다는 것은 현재를 제대로 살고 있지 못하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다시 미래의 걱정으로 이어지면 끝없는 악순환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선은 당장 할 수 있는 그리고 해야 하는 일만에 집중하고 해결하도록 해보세요. 너무 바쁘게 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성격이 느슨한 사람이 인생에서 고민도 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잘 살고 못 살고를 떠나서 고민을 잘 안 하게 되는 사람은 그저 하루를 좋게 보내고 다시 다음 날을 시작하는 루틴을 반복합니다. 그렇다고 노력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며 오히려 이런 부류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쓸데없는 고민에 시달리지 않고 한 포인트에 더 집중해서 매달릴 수 있게 해줍니다. 초조함을 느끼는 사람들은 뭔지 몰라도 수선합니다. 안절부절 못하고 바쁘기는 한데 실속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그것이 버릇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타고난 성격이라기보다는 성장 과정에서 형성이 되는 경우가 많은 듯합니다. 우선 자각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시간을 조금 더 여유 있게 스케줄링해보는 것이 이것을 고쳐나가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초조하고 불안을 잘 느끼는 사람일수록 모든 일을 빨리빨리 끝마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주위를 돌아볼 신경을 못 쓰고 혼자서 자신의 일을 빨리 끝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팀워크가 되면 혼자서 빨리 끝내는 것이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닐 때가 있습니다. 주위를 돌아보고 전체적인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신경 쓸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만을 생각하지 말고 잠시 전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결과에 연연하지 않도록 하세요. 초조함은 무언가에 대한 실패 혹은 나쁜 결과에서 오는 불이익을 걱정하기 때문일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선은 결과를 생각하기보다 어떤 일을 행하는 준비 단계와 그 흐름 속에서 자신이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게 단계적으로 하나씩 일을 완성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단을 오르듯 많은 스테이지를 하나씩 클리어하고 체크하고 클리어하고 체크하고를 반복하다 보면 어느샌가 일은 마지막 완성의 단계에 와 있는 것입니다. 시작부터 끝까지를 한 번에 모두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결과 못지않게 과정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너무 결과에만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서둘러 계단을 오르려 하면 넘어지거나 다쳐서 오히려 계단 아래로 굴러떨어지거나 그 자리에 오래도록 머물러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초조함은 그래서 인생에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차근차근 과정을 즐기려는 마음가짐을 가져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모르는 문제를 빨리 풀려고 해봤자 답은 나오지 않는 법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사람이 매일 치열하게 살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휴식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초조하고 불안한 사람은 이 휴식이라는 시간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이 정해진 열차를 조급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것만큼 답답한 것은 없습니다. 주위에서도 그런 사람은 환영받지 못합니다. 스케줄을 빡빡하게 짠다고 효율이 그만큼 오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몸만 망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자신이 무엇이든 서두르는 경향이 강하고 초조함을 잘 느낀다면 그것은 휴식을 취하는 방법에 문제가 있어서일 수 있습니다. 가끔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멍하니 지내는 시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조함을 잘 느끼는 사람에게는 그런 시간이 아깝게 느껴지고 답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시간을 만듦으로 해서 자신의 초조하고 불안한 마음을 조금 여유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생활에 그런 한가한 시간을 끼워 넣다 보면 어느샌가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이렇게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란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초조함을 느끼는 원인은 여러 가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성적으로 그렇게 태어난 사람은 별로 없는 듯합니다. 시야가 좁고 자기중심적이면 초조함이 심할 수 있습니다. 결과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기보다 한 발 물러서서 전체의 흐름을 훑어보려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자신이 초조함이 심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자신을 돌아보고 그 초조함으로 어떤 득과 실이 있었나 생각해보면 좋습니다. 휴식을 취하는 습관을 기르고 자신의 일에 실력을 키워나가면 초조함은 점차 사라져갈 것입니다.